노예 해방의 아버지가 영국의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정치인입니다. 영국의 양심이라고 부릅니다. 아브라함 링컨의 미국의 노예 해방 이전에 영국에서 노예 무역을 폐지시키고 노예들을 해방시켰던 위대한 크리스찬 중에 한 사람이 윌리엄 윌버포스였습니다. 그는 소위 잘 먹고 잘 살기 원하는, 그래서 정치인이 되었던 사람이지만 그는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정치인으로 세우신 이유가 있다, 목적이 있다, 그것이 노예 해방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교회는 노예들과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노예는 더러운 존재였습니다. 인간도 아니었습니다. 예배당에 들어오는 곳조차 허락하지 않을 그때에 윌리엄 윌버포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내 도움이 필요할 때 내가 침묵했다고 말하게 두지 마십시오. 정말로 노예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에 그들의 도움 가운데 침묵했다고 말하게 두지 마십시오. 나는 이 일을 하겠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그 일에 헌신했습니다. 살해 위협이 있었습니다. 협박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끝까지 영국의 정치인으로 있으면서 죽기 두 달 전에 노예 무역이 폐지되고 노예 해방의 감격을 누렸던 사람이 윌리엄 윌버포스입니다. 그래서 영국 역사가 이야기합니다. 영국의 양심은 윌리엄 윌버포스이다. 그의 심장 안에는 노예 해방의 꿈이 있었던 것입니다. 평생을 바치며 어떠한 위협도, 유권자들의 위협도, 윗선들의 협박도 이겨냈던 것입니다.